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기분 좋은 소식부터 전해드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강릉고등학교 야구부 선수들이 창단 사십오 년 만에 첫 전국대회 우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네, 지난해 청룡기와 봉황대기에서 연이어 준우승을 차지했고 올해도 돌풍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최경식 기자, 현장 분위기 전해주시죠.
네, 저는 강릉고와 김해고의 황금사자기 전국 고교야구대회 결승전이 열리고 있는 서울 목동 야구장에 나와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무관중 경기로 치러지고 있지만 열기는 뜨겁습니다. 칠 회 현재 강릉고가 김해고를 이 대 일로 앞서고 있습니다. 강릉고는 올해로 칠십사 회째를 맞는 황금사자기에서 처음으로 결승 무대를 밟았습니다. 첫 경기에서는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혔던 광주 제일고를 오 대 영으로 완파하며 저력을 보였고, 준결승전에서도 대전고를 구 대 삼으로 여유있게 물리치며 파죽지세로 결승에 올랐습니다. 특히 강릉고는 오늘 결승에 대비해 에이스 김진욱을 히든카드로 아껴놨습니다. 김진욱은 이 회 초에 구원 등판에 삼진 아홉 개를 잡아내며 김해고 타선을 잠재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김해고 역시 이천삼 년 창단 이후 첫 전국대회 정상을 노리는 만큼 양보 없는 명승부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강릉고는 지난해 청룡기와 봉황대기에서 연이어 준우승을 차지하며 우승에 대한 가능성을 확인했는데요. 감독과 선수들의 강한 우승 의지 속에 강릉에서는 현재 강릉고 동문과 시민들의 열띤 야외 응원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강릉고가 야구 불모지로 불렸던 강원도 고교야구의 역사를 새롭게 쓸 수 있을지 도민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서울 목동 야구장에서 G One News 최경식입니다.